아무튼 제 아이가 이렇게 컸다고 얘기하면 와 선생님, 선생님이 아이를 공부시킨 비법 좀 알려주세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도 궁금하실 겁니다. 학원은 어떤 학원을 다녔는지, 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이나 했는지, 또 수학 문제집은 무엇을 보았는지 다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안녕하세요. 김상섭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아이도 자기 할 일을 잘하고 엄마와 소통도 잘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가만히 있으면서 기대만 한다고 해서 저절로 이루어지진 않죠. 아이가 스스로 자기 공부를 잘 알아서 챙기고 좋은 성적도 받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전에 이런 광고 카피가 있었죠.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라고. 꽤 큰 인기를 얻은 광고 카피인데요. 마찬가지로 아이는 엄마 하기 나름입니다. 엄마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가 바뀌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제 아이를 공부시켰는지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의를 다니면서 엄마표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떤 엄마들은 선생님, 선생님은 아이를 어떻게 키우셨나요? 하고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당연하죠. 앞에서 이래라 저래라 많은 말을 하는 강사가 정작 자기 아이는 얼마나 잘 키웠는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강의할 때는 제 아이가 다닌 학교와 뭐 이런 걸 다 밝힙니다만 아무튼 국제중과 자사고를 졸업했고요. 스카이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의대를 갈 성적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절대 반대했었어요. 또 아이도 싫어했기 때문에 적성에 맞게 공대를 갔습니다. 지금은 대기업과 스카이 대학이 함께 진행하는 계약학과에서 AI와 관련한 분야의 박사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지금은 중견회사 정도의 급여와 학비 전액을 지원받고 졸업을 하면 그 회사의 취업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이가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 저와 말이 통하고 또 저와 함께 여행도 다녀주고 이렇게 부모와 소통이 잘 되는 부분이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아무튼 제 아이가 이렇게 컸다고 얘기하면 와 선생님, 선생님이 아이를 공부시킨 비법 좀 알려주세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도 궁금하실 겁니다. 학원은 어떤 학원을 다녔는지, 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이나 했는지, 또 수학 문제집은 무엇을 보았는지 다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저는 그 비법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비법을 저만 사용하려고 아까워서가 아니라 알려드려봤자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비법은 저희 아이에게만 적용되는 비법입니다. 다른 아이에게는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 아이와 여러분 아이는 많이 다릅니다. 일단 부모가 다르고요. 살아가는 환경이 다릅니다. 생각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가치관도 달라요. 하물며 같은 부모, 같은 환경인 쌍둥이도 다르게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아이에게 사용한 방법을 그대로 사용한다고 해서 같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래도 궁금하시다면 제가 아이에게 했던 몇 가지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이에게 공부하라는 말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공부 좀 그만하고 나랑 놀자고 했죠. 학원? 거의 보낸 적 없습니다. 국제중을 다닐 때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시간이 11시쯤이었거든요. 그리고 자사고를 다닐 때도 기숙사 학교라서 한 달에 한 번만 집에 왔습니다. 도저히 학원을 보낼 시간이 없었어요. 제가 저의 비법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아이에게 공부하라는 잔소리도 안 하고 학원도 다 끊을 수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상상도 안 되시죠? 그러면 도대체 엄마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손 놓고 있으면 되나요? 이번에 좋은 대학교에 입학한 사촌 언니한테 찾아가서 어떻게 아이 가르쳤는지 비법 전수받으면 됩니까? 엄마들끼리 삼삼오오 모여서 좋은 정보라는 것을 주고받고 또 잘 가르친다는 학원 알아내서 보내기만 하면 됩니까? 물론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그것이 정답은 아닐 겁니다. 정답은 엄마가 뭘 좀 알고 머리를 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이는 초, 중, 고등학교에서 12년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이게 1년짜리 12개가 아니라 12년짜리 하나라고 보셔야 됩니다. 해가 바뀌고 학년이 올라가니까 4학년 공부, 5학년 공부, 6학년 공부가 다 따로따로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4학년 공부가 안 되는 아이가 5학년 공부를 잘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국어를 못하는 아이는 수학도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선생님, 저희 아이는 사회는 못하지만 국어는 잘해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이가 사회 과목이 제일 약하니까 거기서부터 빵꾸가 나는 것이지 결국에는 국어도 빵꾸가 나게 되고 다른 과목도 서서히 구멍이 나게 됩니다. 제가 아이에게 공부하라는 소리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냥 손 놓고 있었겠습니까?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이가 타고난 천성이 공부를 좋아하는 천성이라서 알아서 공부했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를 면밀히 파악해서 아이가 알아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즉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환경과 분위기, 능력을 다 만들어 줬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는 제가 쓴 책에 나와 있다시피 매일 관찰일기를 꼭 쓰게 했고요. 기왕이면 학습과 관련한 학습일기를 쓰도록 해서 공부에 호기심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책을 읽거나 TV를 보고 나면 그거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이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나도 우리 아이한테 일기를 쓰게 하거나 또 독서 후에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제가 그런 방법을 쓴 목표, 즉 공부에 호기심을 갖게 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렀다는 것이 정말 비법입니다. 또 다른 데 에너지를 빼앗기지 않고 필요한 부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필요한 부분은 아이마다 다 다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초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태도와 자세를 만들어주는 데 집중했습니다. 엄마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콘텐츠를 보시더라도 이 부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관점에서 보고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끝까지 만들려고 했던 거는 아이가 공부에 거부감을 가지지 않고 쉽게 재미를 붙이도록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하면 제가 공부에 일일이 관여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공부합니다. 여러분 헬스나 다이어트를 해봐서 아시겠지만 뭐든지 쉽고 할만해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공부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연필 쥐는 것이 힘든 아이한테 일기 쓰기 하라고 하면 그건 고역입니다. 그림 동화도 잘 못 읽는 아이한테 철학적인 대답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아이는 학교에 가면 아는 것을 배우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것을 배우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려워요. 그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느끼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최고의 비법입니다. 아이가 공부를 하다 보면 어렵다고 느낄 때도 있겠죠. 어떨 때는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기도 할 거고요. 그럴 때는 책임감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또한 최고의 비법입니다. 자, 이걸 누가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아이 스스로는 절대로 못 만들고 선생님도 안 됩니다. 오직 엄마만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엄마가 머리를 좀 쓸 수 있어야 하는 것이 필수 조건입니다. 자, 그런데 엄마가 머리를 못 쓴다? 그래도 방법은 있어요. 돈을 쓰면 돼요. 강남 아파트 한 채 정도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좋은 대학까지는 갈 수 있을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해서 좋은 대학에 간 아이는 대학에 가서 공부를 거의 안 합니다. 공부에 질려버렸거든요. 엄마가 대학만 들어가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도 된다고 했거든요. 예. 졸업은 어찌어찌 할 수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인생의 목표, 즉 한 사람의 사회인으로서 자기 몫을 다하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엄마가 똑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엄마가 총감독으로서 아이가 공부의 끈을 놓지 않고 쉽게 쉽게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학부모 학회에 등재할 논문을 쓰면서 연구를 했더니 이런 사실이 있더라고요. 우리 사회는 학부모 교육을 참 안 해요. 학생은 학교에서 매일매일 교육을 받잖아요. 교사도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고 매년 정기적으로 보수교육도 받습니다. 그런데 아이 공부의 총감독인 학부모한테는 그런 게 없어요. 학부모 교육 자체도 많지 않고 있다고 해도 일회성 특강 정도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특강에서 아무리 좋은 내용을 들었다고 해도 실천하지 못하고 다 까먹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저희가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체계적인 학부모 교육을 서비스하려고 하는 겁니다. 엄마가 현실적으로 가장 궁금해하는 과목별 공부 방법부터 시작해서 엄마 자신이 인문적 소양을 갖추고 넓은 관점에서 세상과 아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는요, 저희가 제공하는 학부모 서비스를 소개하는 컨텐츠를 올려드릴 텐데요. 모두가 다 다른 환경과 조건 하에서 아이를 어떻게 공부시킬 건지, 또 생활이나 심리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리고 요즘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진로 계획은 어떻게 잡고 실천해야 할 것인지, 자, 이렇게 엄마가 현실적으로 알고 싶어하는 모든 내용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돈도 비싸지 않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엄마가 가장 적은 돈으로 아이 공부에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더보기란에 저희 교육 일정과 같은 소식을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카톡 오픈 채팅방과 네이버 카페 링크를 올려뒀거든요. 그거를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강남코디 공부연구소는 학부모를 위한 종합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나라 유일의 회사입니다. 모두가 학생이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에 집중하고 있지만 저희는 학부모가 어떻게 아이의 학습이나 생활, 심리, 그리고 진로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존재 이유는 학부모가 최소한의 돈을 들여서 아이의 학습 성과를 최대한으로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